치즈였으면 더 맛있구만. 뭐? 짠! 오늘은 3일째입니다. 어저께 여기 게스트하우스 도착해가지고 영상을 못 찍었거든요. 그래서 지금 퇴실하기 전에 좀 찍으려고요. 여기 문 들어오면 여기 딱 2층 침대 있고, 그다음에 여긴 지금 우리가 어지러워가지고 엄청 어지러워요. 여기 침대, 여기 옆으로 들어가면 다 이렇게 밖이 보이면서 딱 욕조가 있고 이렇게 화장실이 있습니다. 너무 이쁘지 않나요? 여기 한번 반신욕을 하다 가야 되는데 시간이 없어서. 여기 숙소 어땠습니까? <laughs> 어지러워. <laughs> 어저께 여기서 파티했는데 사람들이랑 다 같이 마지막에 아무 노래 챌린지 했거든요. 솔직히 재밌었죠? 맞지?
마지막에 갑자기 이렇게 돼갖고
<laughs> 바로 나 춤 선생님 돼가지고 1, 2, 3, 4. 스토리 춤은 또 스토리를 올립니다. 오늘 조식 먹은 거거든요. 너무 이쁘짱.
오늘 가위바위보 내가 이겼지.
어저께 조식 먹고 이제 설거지 해야 되잖아요, 게하에서는. 그래서 가위바위보 해가지고 어저께 얘가 져가지고 아싸 이겼다 얘가 설거지 이러면서 이러고 있었는데 오늘 내가 져가지고 내가 설거지. <laughs> 먼저 가볼게요.
가세요. 안녕히 가세요.
<laughs> 네, 재밌게 놀아요.
잘 가요.
수고하세요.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계세요. <laughs> 네, 수고. 아쉽다 우리. 안녕. 다음에 또 꼭 오는 걸로.
오다 보니까 사련이 숲이.
지금 사려니 숲길에 도착했어요. 진짜 온통 나무뿐이에요. 근데 원래 좀 흐리고 비 오는 날 오는 게 좋다고 해가지고 왔는데 오늘 딱 진짜 비가 조금씩 와가지고 사진 찍으면 이쁘게 나오겠지?
지금 아침 미소 목장 도착했어요. 큰소 먹이주기 체험 저거 하자. 무조건. 재밌겠다. 근데 똥냄새가 너무 난다. 온통 똥냄새다 이거. 오늘도 머리를 바로 포기해야겠노 이거.
나 화장실 갔다 올게.
똥 싸는 거 아니지?
아니다.
<laughs> 너무 재밌겠다. 저기서 사진 찍고. 똥 싼 거 아니지?
아니다.
똥 냄새 나는데.
언니, 아침 똥싸 언니가 닦았다.
<laughs> 나 아침에 똥 쌌디 진짜. 진짜로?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배 아파가지고 바로 똥 싸러 갔음.
아니, 이름이 재석이야.
재석이?
흥민.
흥민? 우리 흥민이.
보검. 뭐야?
흥민이 손흥민. <laughs> 보검? 박보검? 어머, 승기도 있다, 승기. 어머, 여기 보실래요? 소들이 다 이름이 승기랑 흥민이, 재석이, 보검, 여기 시완이, 동건이. 대박. <laughs> 빨리 이거 보고 하면 됩니다. 나 오케이, 카페 let's go. 이제 우린 똥냄새에 익숙해질 거야. <laughs> 이게 똥냄새인지도 모를 거야, 좀 있으면. 우유 자판기가 있다. 우와, 신기하다. 대박. 두 개 살까? 1인당 하나씩.
어.
나 흥민이한테 주고 싶다. 흥민이. 니 누구한테 줄래?
나 승기한테. 오.
여기서 꺼내면 됩니다, 여러분. 오, 예. 승기 맘마. 흥민이 맘마. 내 카드 안 뽑았다.
어? <laughs> 카드.
아, 대박이네. 오기 자판기도 있고. 진짜 세상이 참 좋아졌어요. Let's go. 흥민아, 내가 맘마 주러 갈게. 맘마. 아까 누가 흥민이한테 맘마 주고 있던데.
인기 많네.
맞아. 흥민이 오늘 배부르게 먹겠네. 이 고무 마킹을 빼야 되거든요. 잘 먹는다 너. <laughs> 귀엽네. 짜식. 쪼쪼쪼쪼쪼. 짜식 배고팠는갑네. 아까 누가 안 주고 갔니? 어이구, 잘 먹네. 맘마, 맘마.
어, 얘도.
야, 줬다 뺏으면 뭐라 할 것 같다.
나 아까 줬다 뺐다 줬다 뺐다 막 했는데.
미안해, 다 먹었다. 미안해, 희야. 무슨 희야? 너 이름 희야. 미안해, 다 먹었어. 끝이야. 아, 이거 다 먹었다. 니 아까 다 먹었다. 이제 없다. 자, 이번에는 자, 큰 소 먹이. 이거를 하나 빼서. 자, 민영이. 야, 뭐라 한다이? 함부로 건들지 마라. 무섭다이. 니 문다이. 맘마. <laughs> 엄마, 야야야. 야, 좀 가까이 대주라. 야야, 다 흘린다, 다 흘린다. 뭐하노?
<laughs> 서로 바쁘나? 내가 한 명씩 줘야겠다 이거. 우쭈쭈 내가 왔지. 맘마. 잘 먹네. 내가 안으로 줄게. 안으로 안으로. 우쭈쭈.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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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얘들아 어떡해. <laughs> 나 쫄아가지고 다 흘렸지 뭐야. 야, 손을 그렇게 하니까 무서워서 못.
의견도 안녕.
겸수 안녕. 안녕 얘들아. 너희 맘마 먹여봤어?
네.
재밌다제? 무섭다제?
재밌는데요?
오, 용감한데. 지금 진짜 배고파서 말할 의미가 없었는데. 고기 맛있겠다. 이게 바로 흑돼지. 콜라 하나 시킬까? 사장님 여기 콜라 하나만 주세요. 아닌가? 근데 그게 왜 뒷페이지에 적혀져 있지? 맞죠?
귤이?
응, 네. 아, 맛있다.
귤 맛이야?
먹어볼래?
나도.
숙소 도착했어요. 마지막 숙소. 따뜻한 느낌 나주. 사랑각 이용 안내. 나중에 읽어보면 될 것 같아요. 짠! 오는 길에 마지막에 따로 영상을 못 찍었어요. 친구가 속이 안 좋다고 해가지고 좀 챙겨주고 막 잔다고 그냥 마지막 날에는 바로 비행기를 타고 집에 도착했습니다. 너무 힘들어요. 캐리어 언제 다 정리하지? 그래도 즐거운 여행이었습니다. 바이바이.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Take the sun down, hearts don't ever change to gold. Out there thinking that you're in the world alone. No one ever told you that you'll have to fight.